굿모닝 인포맥스 삼 부, 이번에는 경제 이슈를 심층적으로 파헤쳐보는 경제 언박싱 시간입니다.
네, 오늘도 깊이 있는 소식을 쉽고 정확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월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를 했습니다. 근데 인수 이후에 전 세계 임직원 칠천오백여 명 가운데 절반 수준인 삼천칠백여 명을 해고했다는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뿐만 아니고 페이스북의 모회사죠. 메타 플랫폼도 대규모 감원을 단행한다는 보도가 나오게 됐고요. 팔만 칠천 명 직원 중에 수천 명이 정리 해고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예, 이 미국발 금리 인상으로 타격을 많이 보는 업종이 기술 기업, 그러니까 빅테크 기업이다라는 이야기를 저희 경제 언박싱 코너에서 이전에 이야기를 했던 바 있는데요. 페이스북과 메타 플랫폼의 감원 절차 역시 이 세계 경제 둔화의 맥락에서 단행된 것이라는 풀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감원 바람이라는 것은 고용 지표들이 뭐 상당히 뭐 예, 경기가 안 좋거나 예, 고용 지표가 일단 미국 고용 지표를 보면 이렇게 감원할 정도로 경기가 안 좋은 건 아닌데 예, 호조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게 좀 이상하단 말이죠.
그렇죠. 아니죠. 맞아요. 이게 우리가 접하는 기사와 현실이 좀 다른 느낌이 들어서 오늘 권혁중 경제평론가 모시고 왜 이런 일들이 나오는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 부분에 굉장히 궁금한 점이 많습니다.
네.
이 빅테크 기업 감원의 논란, 뭐 시발점은 말씀했다시피 트위터지 않습니까?
네네.
트위터인데 직원 절반 감원했고, 일론 머스크가 일단 인력 인수, 인수 작업이 완료가 되면 인력 더 줄일 것이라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고, 규모가 문제긴 한데 빅테크 기업, 미국의 빅테크 기업 전체적으로는 어떤 바람이 불고 있습니까, 지금?
네. 네. 일단 빅테크 기업의 이제 감원 바람이 굉장히 거세잖아요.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트위터 같은 경우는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뭐 자르겠다 지금 얘기도 나오고 있고 실제 단행도 했었고요.
네네. 예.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메타 플랫폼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팔만 칠천 명 정도가 되는데 이게 조만간 수천 명 정도 이제 감원하겠다라고 밝힌 상태입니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테크주 중심으로 굉장히 좀 감원 바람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주가로 보면은요 좋습니다.
음. 음. 주가는 괜찮고,
음.
그렇죠.
왜냐면 뭐 비용 절감하니까 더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겠죠?
그렇죠. 보통 우리가 영업이익 계산할 때 이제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 빼고 그다음에 거기서 이제 판관비라는 걸 빼잖아요.
예. 네.
이 판관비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이제 인건비입니다.
그렇죠.
네.
인건비죠.
가장 비중이 커요.
그렇죠.
그럼 지금 다 테크주들의 주가도 많이 빠진 상태에 영업이익도 안 나옵니다.
음. 네.
그럼 거기서 바로 즉각적으로 영업이익 늘릴 수 있는 거는 그냥 감원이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감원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인건비가 안 들어가게 되고 영업이익이 잘 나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를 누르고 있는 이런 비용 증가 이런 것들을 해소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가 측면에서 보면 오히려 뭐 테크주들 이렇게 감원을 했던 뭐 메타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런 기업들이 더 주가가 잘 나오는 어, 이런 부분도 이제 나오고 있고, 아마존도 뭐 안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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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까 당분간 채용을 일시 중지하겠다 밝히기도 했었고요.
음.
또한 시가총액 일 위입니다. 애플.
네.
애플도 구월까지 신규 채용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
음.
예.
그 다음에 이제는 구글도 있습니다. 사 분기 동안 사 분기에 신규 채용을 하지 않겠다 이런 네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음.
공통적으로 다 보면은요, 일단 테크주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 유독 테크주, 빅테크 기업을 중심으로 칼바람이 부는 이유도 따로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분석되고 있나요?
네. 일단 그 테크주들이 언제 많이 성장을 했느냐라고 봤을 때요. 이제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그 유동성 많이 풀리면서 이천이십 년과 이십일 년도에 정말로 크게 많이 이렇게 고용을 늘리고 성장을 했는데, 그러니까 양적 성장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메타 플랫폼 사례를 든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도와 이천이십일 년도 그 사이에 이만 칠천 명 신규 고용을 하고요.
네.
올해 구월까지만 해도 일만 오천 명 더 추가 고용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워낙 이제 양적 팽창을 이제 많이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근데 이렇게 테크주들이 이렇게 감원을 하는 이유가 역시나 마-, 이제 반대의 영향이 있는 거죠.
네.
유동성이 줄다 보니까 당연히 영향 받을 수밖에 없, 없고요.
그렇죠.
이 경기 침체가 이제는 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는 그 영향을 고스란히 받을 수밖에 없고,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테크주들이 뭐 주가 투자하신 분들 굉장히 좋았어요, 분위기가.
음. 네.
근데 이미 뭐 예상했던 대로 유동성 때문에 사실 떠받친 거였거든요.
그렇죠. 음.
금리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이제 성장주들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테크주이다 보니까 뭐 저금리 상태에서 가장 호황을 누렸던, 근데 지금 이제 고금리 상태로 가다 보니까
음. 네. 음.
네.
음.
자연스럽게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고, 예, 두 번째로 본다 그러면 이제 경쟁 플랫폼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네. 네.
요즘에 뭐 유튜브, 구글 본다 그러면 쇼츠 영상에 대한 굉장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예.
그런 이유가 틱톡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메타 플랫폼 기준으로 또 말씀드리면은 뭐 이런 틱톡 같은 경쟁 플랫폼들이 생기다 보니까 아, 이게 자연스럽게 광고 수주가 떨어집니다.
음. 음.
아시겠지만은 테크주들, 특히 미디어 그룹들은요, 일단 광고가 핵심이에요.
네.
그럼
네.
네.
광고 수주가 떨어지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이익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러한 어떤 현상들에 맞물리면서 전체적으로 이런 테크 기업들이 좀 분위기가 좋지 않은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음. 그렇군요. 주로 이제 팡 기업들, 그죠?
네, 맞습니다.
이른바 팡, 팡 기업들이 이게 줄이고 있다는 건데, 감원하겠다, 뭐 사람 덜, 앞으로 덜 뽑겠다, 이제 그만 뽑겠다, 당분간 안 뽑겠다 이렇게 선언을 하고 있는 건데, 근데 고용지표는 나쁘진 않아요, 미국에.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실업률도 삼 점 칠 퍼센트면 굉장히 양호한 거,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양호한 수준이고, 지난달에 비농업 고용, 신규 고용자 수도 상당히 예상보다 좋았고, 근데 상황은 이런데 이 현상과 지표의 괴리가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고 봐야죠.
그렇죠. 예. 네. 있죠. 일단 주간 신규 그 실업수당 청구 건수를 봤더니 이게 전주 대비해서 한 천 건 감소를 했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고용이 좋다는 얘기겠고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이제 시월에 에이디피라고 해서 Automatic Data Processing이라는 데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그 노동시장 분석기관인데 여기서 나왔던 민간 고용 고용 보고서를 본다 그러면 전월 대비해서 이십삼만 명 정도가 고용이 증가됐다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네. 네.
금방 말씀하셨던 그 미국 노동부가 발표했던 시월에 비농업 부분 고용이 이십육만 명 증가됐다 나왔는데 그 월스트리트저널에서 시장의 예상치를 그 당시에 발표했을 때 한 이십만 명 정도 늘어날 거다 했는데 거기다 더 많이 늘어났어요.
네. 더 많이 늘어났죠.
음.
그러니까 고용이 되게 잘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임금 상승률도 굉장히 높아요. 지금 이제는 시월 기준으로 봤을 때 전월 대비해서 임금 상승이 영 점 삼칠 퍼센트, 전년 대비해서는 사 점 칠삼 퍼센트 높아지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 임금 상승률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조업 분야에서도 당연히 이제 고용이 되게 좋고요. 그럼 이제
네.
그렇죠.
그러실 거예요. 아까 이제 처음에 질문이 아니 내가 뉴스에서 봤을 때는
네.
음.
테크주들 막 다 감원한다고 그러는데
네.
그러니까요.
지금 전체 시장은 좋은 거예요.
네.
근데 그런 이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빨리 성장, 상장을 했던, 그러니까 성공을 했던 이런 테크주들이 가장 빠르게 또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음.
예.
또 한 가지가 이제 일반 투자자들이 봤을 때 특히 서학개미들이 투자했을 때 가장 밀접한 게 사실 테크주였거든요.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피부에 와닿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테크주들이 감원한다 그러니까 마치 미국식의 모든 그 제조업 분야가 다 감원하는 것처럼 느끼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거죠.
음. 그렇죠.
미국의 고용시장은 워낙 지금 좋은 현상으로 가고 있고 그나마 우리가 많이 접했던, 우리가 많이 미디어에서 노출됐던 이런 테크주들이 감원하다 보니까 어,
그렇죠. 네. 음. 음.
음.
감원을 하네라고 느끼는 것뿐이다.
그렇게 비춰지는 거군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사실 뭐 테크주만의 어떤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
음.
어, 좀 생각을 해봅니다.
음.
물론 그런 건 있어요. 뭐 영업이익이 안 나오다 보니까 어, 앞으로 이제는 경제 성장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끼실 부분이 있죠.
네.
있죠. 예.
아무래도 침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먼저 선 반영되다 보니까 아마
예.
음, 음.
좀 민감하게 더 반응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음.
음.
그러면요, 고용 지표가 잘 나오면은 이제 주가 측면에서도 뭐 하락세를 보이는 등 좀 악재로 보통은 이제 작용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에 시월 고용 지표가 발표되고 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을 했잖아요.
네. 네, 네.
이게 그러면 호재로 작용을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건가요?
그래서 그동안 사실 뉴욕 주가나 우리나라 주가 뭐 추정을 하니까 봤을
네.
음.
때 어, 고용이 되게 잘 나왔다. 지표가 음. 나오면 일단은 주가에는 이제는 악영향을 줬습니다.
예, 예.
네.
왜냐하면 아이러니하잖아요. 어, 고용이 좋고 미국 시장 좋으면 주가 올라야 되는데 그러한 이유가 일단 지금의 인플레이션의 압박이 이제는 임금 상승률.
그렇죠. 음. 음.
그냥 더 많은 임금을 주게 되면은 또 소비, 그 노동자들이 또 더 많은 돈을 지출하게 되고
음.
음.
계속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면 당연히 연준 가만히 있습니까?
예.
금리 올려야죠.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이 심해진 거죠.
예, 그 금리 올리면 또 이제 주가에 영향이 되니까
예.
예.
그래서 고용지표 잘 나왔다 그랬더니 주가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최근은 분위기가 좀 달라졌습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투자자들이 어디에 집중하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대한 집중을 하느냐 아니면 경기 침체에서 집중을 하느냐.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는 경기 침체에 대한 부분들이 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음.
네.
보니까 어, 경기 침체가 올 것 같아.
음.
어, 그러면 안 좋을 거야 라고 보고 있는데 고용이 잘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은 경기 침체를 좀 완화시킬 수 있고 상쇄시킬 수
아.
음.
있겠다라고 이제는 그 관점에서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고용지표가 최근에 잘 나왔어요.
그렇죠. 음.
근데 오히려 이제 그게 주가에 또 반영이 되면서
음.
네.
뉴욕 주가를 끌어올렸던 부분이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러한 현상들이 지금 가고 있다. 그래서 참 주식시장은요, 정말로
알 수 없어요.
어렵네요.
음.
예, 정말 알 수 없다라는 건 이제 어떤 투자자의 어떤 심리 이런 것들이 굉장히 민첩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생각을 봅니다.
음. 음. 저는 그거를 불확실성의 원리, 물리학적인 표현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네. <laughs>
마-, 마치 이제 브라운 운동.
음.
네.
이제 이럴 때는 이 잣대로 보고,
맞아요.
네네.
이럴 때는 이,
맞아요.
여기로.
다른 잣대로 보고, 미국 연준이 지금 금리를 계속 올리는 게 지금 물가 때문에 걱정 때문에 계속 올리면서 압박을 하고 있는 건데, 고용지표는 굉장히 좋아.
네.
음. 경기가 좋다고 하는데 금리 인상 때문에 주식 투자자들은 걱정이 많고, 이게 만약에 경기가 나빠진다 그러면 또 경기 나빠진다고 걱정이 많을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죠.
이게 굉장히 참 아이러니한 일인데, 예.
아, 이게 매주 앵커님께서는 아, 이게 한마디의 그 말이 완전히 이렇게 딱 찌르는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진짜.
아이고, 왜 이러십니까?
<laughs> 매주 올 때마다.
<laughs>
그래서 어우, 아까 그 표현이 정말 맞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불확실성. 네.
예. 어쨌건 뭐 긴축 정책의 배경이 이제 이 실업률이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이게 계속, 계속 이 배경으로 작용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변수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꼭, 꼭 이렇게까지 흐를 필요는 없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 저는 오히려 뉴욕 시장에 다양한 변수들이 존재한다라고 보겠고, 뭐 지금의 뉴욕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역시나 중간 선거겠고요.
예. 네. 음.
그다음에 소비자 심리지수 발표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줄줄이 예고돼 있기 때문에 시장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우리나라 시장입니다.
맞아요.
우리나라에 국내 투자하신 분들, 물론 뉴욕 주가에 영향을 받죠, 당연히. 어, 하지만은 이제 디커플링 현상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의 시장에 미치는 변수를 봤을 때 저는 많은 분들이 이제는 중간 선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 집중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나라 국내 투자자들에게 영향을 줄 거다라고 보고 있는데, 저는 그렇지 않게 보거든요.
예. 그렇죠. 관심사항이 아닙니까?
아니 뭐 민주당이 되나 공화당이 되나 지금 연준의 기조는 금리
그래요. 음.
어차피.
상승이고
예.
그렇죠.
긴축이거든요.
맞아요.
이게 자, 뭐 민주당이 다수당이 된다고 해서 이 기조를 바꿀 수 없고요. 공화당이 다수당이라고 해서 이 기조를 바꿀 수는 없거든요.
음, 음. 음.
지금의 이제는 연준의 기조는 이제 긴축이고 그걸 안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이제 인플레이션 때문에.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뭐 기본적인 정체 정책은 이제 동일할 거다 보고요. 오히려 제가 집중하는 건 이제 중국이에요, 사실.
중국.
중국 시장. 그러니까 중국 시장에 지금 봉쇄령이 완화될 수 있다는 이거 얘기만 나와도 뭐 주가 점핑하고 이러거든요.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로 사실 우리나라 시장은 미국과 중국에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고,
음.
예.
지금의 중국의 이 봉쇄령이 과연 언제 해제될 것이냐 이런 부분도 같이 보셔야 되겠고요.
음.
그다음에 시진핑 삼 기 집권 이거에 대해서도 좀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시겠지만 이제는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이 더 심해지거든요, 내년에.
음. 그렇죠.
그래서 전문가들이 그걸 굉장히 예민하게 바, 바라보고 있어요.
음, 네.
음.
더더욱 패권 전쟁에 나서게 되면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음.
네.
이게 자꾸 싸우다 보면은 당연히 수출이 안 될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이거 악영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과연 그 시진핑의 삼 기 집권 때 어느 정도 미국과의 그 대화를 나설 것이냐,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시장에서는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러면은 우리나라 이야기 해볼게요.
네.
우리나라 고용지표 전망은 좀 어떻습니까? 이제 밝은 상황이 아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던데요.
아, 아, 우리나라는 좋지 않아요. 예, 고용 상황이.
네.
그래서 지금 이 고용 상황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뭐 전체 시장을 본다 그러면 금리가 인상되는 시기입니다.
네.
그러면 노동자 입장에서요, 근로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내 실질 임금이 떨어지겠죠. 이게 같은 돈이 있어도 사실 쓸 수 없는 거거든요, 사실.
네. 그렇죠. 예.
어, 그 다음에 이제는 또 이자 비용이 증가되죠. 그러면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이자
네.
맞아요.
갚느라고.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계속 가고 있다 보니까 뭐 소비도 위축이 되고 있고, 특히 이제 소비 심리가 약세로 계속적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구월에 산업 활동 동향을 봤습니다.
음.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자료인데, 이게 봤더니 구월에 회복세를 보였던 이제 소비 심리가 다시 한번 거꾸로지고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시월 소비자 심리 지수도 팔십팔 기록했거든요. 근데 이게 백 이하잖아요.
네. 네.
계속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태예요.
음.
그러니까 앞으로도 소비가 늘어나지 않을 것이다, 살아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특히 이제는 그 한국개발연구원이죠. 케이디아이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게 정책기관이잖아요.
네.
국가정책기관. 웬만하면 좋게 얘기하는데, 이게, 예, 나쁘게 얘기하는 건 정말 안 좋은 거예요.
예, 보수적이죠. 예.
이게.
네, 네.
이게 실제 그 내년도 국내 취업자 증가폭이 그 올해 십분의 일 수준으로 나타날 것이다, 이런 전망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고용 자체가 어렵게 흘러가고 있다.
음.
지금 이미 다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기업들 채권발 리스크 때문에 몸을 되게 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유동성에 대한 위기가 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 돈만 쌓아두고 있거든요.
예. 네.
지금 신규 고용 창출을 안 하고요.
음. 음.
알앤디도 좀 많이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줄이는 게 이럴 때 고용이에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내년에 우리나라의 시장, 고용시장은 더 한파가 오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군요. 경기 안 좋으면 뭐 빅테크 기업이 가장 먼저 이렇게 움츠러들고 민감하게 움직이고, 사실 반대일 때는, 경기 좋을 때는 빅테크 기업은 완전히 투자도 많이 하고, 예, 뭐, 예, 주식 투자자들도 관심을 제일 많이 가지고,
네. 어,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경기가 민, 경기에 민감한 주식이니까.
네.
고용 유연성은 미국과 하, 한국은 우리나라는 달라요. 다르긴 달라요.
맞습니다.
근데 뭐 내년에는 어쩌면 우리나라에서는 적어도 고용이 이 지면을, 미디어를, 이 뉴스를 가득 채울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죠?
맞습니다.
예.
앞으로 이제 뭐 십이월에 에프오엠씨는 금리 인상이랑 뭐 이 폭이랑 속도를 또 어떻게 할지도 저희가 계속 유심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 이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이제 근거가 되는데 이번 주에
네.
네.
발표되잖아요.
네.
전망 좀 어떻습니까?
일단 시장의 전망은요, 이제 칠 점 구 퍼센트 정도, 어, 씨피아이 지수가 나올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뭐 전월 대비해서는 좀 떨어진 수치죠.
네.
그런데 문제가 역시나 팔 퍼센트에 육박하다는 겁니다. 이게
음.
음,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사실. 이게 너무 우리가 이제는 칠 점 구, 팔 퍼센트 이거 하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너무 익숙해. 근데 사실 목표는 이 퍼센트거든요, 항상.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이제 크게 오르고 있는 상태고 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특히 이제 시장에서 집중하고 있는 게 근원 씨피아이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물가의 기조를 보여주잖아요. 뭐 에너지, 변동폭이 심한 에너지라든지 농축수산물 제외하고 나서 이런 물가의 기조를 보여주는 게 근원 씨피아이 지수인데, 근원 씨피아이 지수가 지금 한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이제 오를 것이다.
네. 빼고. 네. 음.
아, 이렇게 좀 시장에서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물론 전월보다, 그러니까 전월이 육 점 육 퍼센트였으니까 소폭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지만 그래도 높아요.
네.
그러니까 근원 씨피아이가 낮아지지 않는 이상은 사실 물가 잡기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이제는 계속적으로 물가는 어, 오르는 추세로 가고 있고,
음.
음.
그럼 당연히 이제는 연준에서는 금리 인상에 대한 당연히 이제는 계속적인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러니까 시장에서 지금 파월 의장의 목소리에 주목했던 것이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금리 인상의 속도는 좀 완화적으로
네. 음. 네.
네.
말했듯이 완화적으로 나오겠지만 그 길이는 더 길어진다는 거죠.
음.
그래서 금리 인상에 대한 길이가 더 길어지다 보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야, 이거 언제 끝나는 거야 라는 이제 불만의 목소리가 지금 나올 수밖에 없고요.
맞아요. 음. 음.
지금 뉴욕 시장이 왜 올랐느냐? 지금 만약에 공화당이 만약에
음.
네.
어, 이기게 된다, 다수당이 된다 그러면 분위기가 좀 바뀌지 않을까?
음.
이런 것 때문에 사실 기대감 때문에 지금
약간 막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네.
예.
그래도 이제 시장에서 선제적으로 반응하거든요. 주식시장은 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분위기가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어떤 기대 심리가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이런 것 때문에 뉴욕 시장이 민첩하게 이제 반응하는 것처럼
음.
네.
지금의 연준의 그 목소리 하나에 지금 시장이 계속적으로 오고 가 있거든요.
음.
근데 가장 중요한 거, 역시나 연준의 그 발표는요, 역시나 물가입니다. 그러니까
네.
음.
물가를 보고 판단하거든요. 일단 특히 이제 근원 씨피아이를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는 발표되는 물가 지수가 그래서 이제 예민하게 이제 보셔야 되는 부분이겠고, 그러니까 또 하나 같이 보셔야 될 게 이제 십일 일에 발표되는 음.
음. 음. 음.
미시간대에서 발표되는 이제 소비자 심리 지수입니다.
네.
그러니까 미국은 소비로 먹고 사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미시간대 소비자 심리 지수가 되게 중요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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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과연 소비자들이 생각하는 이제 심리 지수, 소비가 어떻게 될 것인가, 소비가 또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런 것도 제가 같이 또 이번 주에 모니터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음. 음. 그렇군요. 진짜 이제 미국 중간 선거가 이제 오늘 밤 지나야 이제 결과가 나오고 지금으로서 이제 공화당이 다시 이제 예, 의회 권력을 잡는 다수당을 잡는 게 이제 올 것 같은데 이 이후의 상황도 사실 어제도 저희가 얘기했지만 코끼리와 당나귀의 대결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다시 재선에 도전한다 이런 얘기 나오면 많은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그럼 미국이 다시 공격적으로 중국하고 한번 붙을 것인가?
네.
이게 포인트가 될 것이 될 수도 있다. 마침 내년 삼월부터는 시진핑 삼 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그렇죠.
예. 그럼 이제 대격돌이 시작되는 게 아니냐? 또 이렇게 전망을 하거든요.
근데 오히려 시장에서는 어떻게 보냐면 지금의 중국과의 관계는 지금이 더 나쁘다 이렇게 <laughs> 봐, 보아요.
지금이 더 나쁘다.
네, 지금이 더 나쁘다.
음, 더 나빠질 수
음.
왜냐하면 미국의 기준은 똑같습니다.
없다라는 건가요?
예.
자국 보호주의는 그대로 흘러가요.
그대로 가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뭐 크게 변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는 그렇게 중간 선거를 또 예민하게 보시는 게 우리나라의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예.
과연 민주당에서 주도했던 인플레이션 감축법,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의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이런 것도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자동차 산업 다 영향 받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이거 기조 바뀔 것이냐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저는 한국은행에서 최근에 보고서 냈던 게 맞다고 보거든요.
음. 네.
전혀 영향 없다.
아.
음.
왜냐면 기조는 안 바뀌거든요.
그렇죠.
미국의 자국 보호주의 이거 기조 안 바뀌고요.
안 바뀌고.
무엇보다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개정이 되려면 양원 다 모두 이제 승인이 나와야 되고 대통령 도장 찍어야 됩니다.
동의는 해야죠.
음.
네네.
근데 바이든 대통령이 찍겠냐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당분간은 굉장히 힘들고요.
아니, 그, 그래서 일부 공화당이 이제 의회 권력을 잡게 되면 조금 풀어주지 않을까라는 기, 기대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기대감 때문에 하지만은 저희는 그 저는 이제는 그렇죠.
예, 예. 그렇게는 안 본다.
뭐 기조는 안 바뀐다는 거죠.
음.
사실 공화당이 뭐 다수당 됐다고 해서 뭐
음.
네.
당장 뭐 인플레이션 감축법 개정에 물론 개정에 대한 얘기는 지금 공화당에서 나오고 있고 하고 있지만 그렇게 영향력은 있지 않을까.
네.
이제 선거용으로 내었을 뿐이지 미국 우선주의라고 본다 그러면 오히려 미국 입장에서 인플레이션 감축법 하는 게 낫거든요, 사실.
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뭐 시장에서 또 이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긍정적으로 보시는 거예요. 야, 이번에 민주당 쪽에서 개정안 의회에 냈거든요, 사실.
음.
네네.
네네네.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개정안을.
예.
근데 그 개정안을 낸 사람이 누구냐 이거죠.
음.
그 이거, 이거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 조지아주에서 나오는 의원들입니다.
음.
그게 뭐냐면 예, 현대자동차 있는, 예, 현대자동차 공장에 있는 거기에 있는 의원들이에요.
뭐 자기네 주의 얘기니까. <laughs> 현대자동차 얘기니까. 예.
아, 그런 분들은 당연히 개정안 내죠.
그렇죠. 음, 내죠, 내죠.
그러니까 무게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 이런 어떤 중간 선거보다는요, 제가 봤을 때는 물가입니다, 물가.
음. 음.
진짜 금방 얘기했던 씨피아이 지수라든지 그런 씨피아이 지수를 이거로 이제 이제 판가름 날 거다 저는 보고 있고, 그래서 이제는 시장에서 이거를 더 집중하시는 게 어, 좋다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음. 음. 예, 우리나라 국내 경제 거시지표, 그리고 미국의 거시지표, 일단 지표를 중심으로 한 큰 그림으로 다가가야 된다는 평론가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 오늘 그럼 권혁준 평론가와 함께 미국 고용시장 이야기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깊이가 다른 경제뉴스 연합뉴스 경제TV, 경제를 이끌으면 꼭 알아야 될 이슈를 풀어보는 경제 언박싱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경훈, 고맙습니다.
성유미였습니다. 고맙습니다.